아, 네. 건의사항이자 인데요. 둘이 친구해주세요. 오로지 제 행복을 위해서? 누굴까? 어떤 분일까? 일단 여기 오셨겠죠? 누구시지? 강아지 풀 좋아하시나요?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집순이시잖아요. <laughs> 밥을 해 드세요? 아니면 사드세요?
이거 맞아요.
엘르의 건희함. 오늘 4화를 맞이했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여기 뭐 하는지도 모르고 왔는데 어떤 걸 또 주실지.
오늘의 건희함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기대되는데? 뭘까? 어? 건의사항이자 스윗인데요. 둘이 친구해주세요. 오로지 제 행복을 위해서? 스윗이 약간 그런 건가? 팬클럽 이름 이런 거 아닐까요? 스윗? 스윗? 왜 약간 들어본 것 같지?
스로 시작하는 느낌일 것 같은 느낌이.
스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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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.
스윙스.
스윙스요? <laughs> 저 오늘 랩하나요?
나만의 친해지는 방법, 비법 같은 게 있으실까요?
친해지는 방법이요? 웃음? 둘이 친구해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남자분일 것 같아요. 누굴까? 어떤 분일까? 일단 여기 오셨겠죠? 누구지? 어떤 분? 어? 아, 저 누구시지? 저 사실 남자분일 거라고 생각하고 <laughs> 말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<laughs> 혹시 저 강아지 풀 좋아하시나요?
<laughs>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, 제 강아지 풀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라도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이거라도 제가 준비한 게 이거밖에 없어서요. 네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제가 옆에 앉을까요? 네. 그럼 제가 여기 앉을게요. 아, 저 진짜 지금 약간 지금 동공지진이 일어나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성함을 몰라서 전 송건희라고 합니다.
아, 네.
네.
맞춰보세요.
처음부터 이렇게 세게. 제가 정말 스윗이 그 팬덤명 맞죠?
네, 맞아요.
근데 제가 그룹을 진짜 모르겠어가지고
그쵸.
한 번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그룹이요?
네.
힌트를 드릴까요?
제가 맞춰볼게요. 곰돌이요?
네, 곰돌이.
곰돌이요? 스랑 관련이 있나요?
네. 첫 글자가 스예요.
첫 글자가 스예요?
그리고 네 글자예요.
네 글자예요?
네.
내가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스테이씨.
맞아요, 맞아요.
진짜 맞아요?
네, 맞아요.
진짜요?
저는 수민입니다.
아, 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그래도 맞췄다. 어떻게.
그러니까요.
지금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. 제가 MC인데 <laughs> 제가 말해야 되는데 저희가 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대요.
아, 진짜요?
네. <laughs> 아, 그쵸. 제가 친구라 하기엔 사실 좀 나이가 많긴 해요. 네. 나이가 혹시 어떻게?
저 01년생, 24살.
01년생이면 24살이죠.
네.
저는 몇 살 같아요? 편하게, 그냥 정말 편하게.
나이를 알아가지고.
아, 나이를 알아요.
네.
아, 아는구나. 네, 저 28살이고요. 네.
<laughs> 4살 차이네요.
4살 차이. 네.
<laughs>
4살 차이고. 그래요. <laughs>
저 그거 봤어요.
어떤 거?
화보. 에스콰이어 하고.
이번에 나올, 아, 네.
네.
아, <laughs> 그걸 봤구나.
보여주셔가지고 <laughs> 봤어요.
아, 네.
안 추우셨어요?
네, 그게 발리였어가지고, 네, 춥지는 않았고, 네, 굉장히 시원했어요.
아.
시원했고, <laughs> 네, 굉장히 시원하고 좋았습니다.
아. 음.
아, 제가 원래 말을 잘 하는 편인데, 네.
원래 말 잘하시는데 왜 지금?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 저도 <laughs> 당황을 해가지고, 생각보다 그게 저는 여성분들과 <laughs> 대화를 할 기회가 사실 많이 없어서, 네, 처음에 좀 그런 게 있는데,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집니다.
어. 적응하셔야겠네.
네, 좀 적응이 좀 필요합니다. 네.
이 테이블 뚫릴 것 같아요.
제가 선업튀를 진짜 재밌게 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이제 선재보다 태성파보다 태성파.
를 좋아하셨겠죠? 아, 그래요?
네.
오, 저는 사실 선재파긴 했어요.
아, 뭐야? 아, 뭐야?
<laughs> 저는 선재를 되게 응원했기 때문에.
뭐야? 이렇게 말하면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.
네. <laughs>
<laughs> 스테이씨 멤버들 아세요?
저는 그 시은이만 알아요.
아, 진짜요?
같이 드라마를 찍었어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네네, 시은이만 알고 스테이씨 노래 중에 뭐 아는 거 있었는데 막 엄청 막 그 춤추는 거였는데.
네. 어떤 거요? <laughs> 엄청 춤추는 거.
아, 다 춤추는 거지. 다 춤추는 건데 나나나나 이렇게 불렀,
엄청 춤추는 거. 나나나.
아닌가? <laughs> 이렇게 말하면 설명이 안 되는구나. 약간 작게 말하는 파트가 있었어요.
약간 파피 파피 파파피 파피. 맞아요, 맞아요.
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. 그거예요, 그거예요.
<laughs> 맞아요? 아.
그 제가 아까 나나나나 그게 그거예요.
아, 완전 제대로 아시네요.
이것도 정확하게 맞추시는구나. 역시. 네. 많이 불편하진 않으세요?
처음 만나서 불편하긴 한데.
<laughs> 그쵸. 그쵸. 저도, 네.
<laughs> 괜찮아요.
좀 괜찮아졌어요?
네, 생각보다 더 괜찮아요.
저도 지금 무슨 <laughs> 말을 해야 할까. 그래도 뭐 또 이렇게 첫 만남이라고 하면 공통 질문이 있잖아요.
네.
또 MBTI가 어떻게 되시는지.
그쵸. 맞춰보실래요? <laughs>
<laughs> 일단 그냥 정말 제 느낌이에요.
네.
계획적일 것 같아요.
오, 맞아요.
일단 J 같아요. J 같았고 T 같아요.
네.
<laughs> T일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ISTJ?
어! 어!
왜요?
맞아요. <laughs> 네.
진짜요? 어? 저 약간 도사인 것 같아요, 진짜.
아, 어디 보고 말씀?
아, 네. 약간 전 뭐일 것 같아요?
일단 E이실 것 같고, 네.
E
F? MFP?
NFJ예요.
MFJ요?
네, ENFJ.
ENFJ.
네. 그럼 혹시 제가 ISTJ 잘 몰라가지고 특징을 조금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오. 네. I가 96%여서 집 밖을 잘 안 나가요.
완전 집순이 스타일이시구나.
네. 되게 현실적이어서 그런 상상을 되게 많이 안 해요.
상상을 많이 안 한다고요?
네.
그럼 약간 그런 거 생각 안 하세요, 혹시? N들은 좀 그런 생각들 좀 하거든요. 아, 내가 대머리가 되면 어떨까 막 이런.
응? <laughs> 그런 생각을 왜 해요?
<laughs> 이런 거 생각 안 하시는구나. 확실히 S시구나.
네.
네. 저희가 너무 서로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10가지 정도를 좀 질문을 해보는 게 어떨까?
네. 좋아요.
괜찮으세요?
네.
이건 다 킥이지 않나. 네.
자신감.
<laughs>
<laughs> 자신감.
실패하시면 서로 소원 들어주기 이런 거 어떠신가요?
오.
소원 들어주기? 뭐 어떤 게 괜찮으세요?
챌린지? <laughs>
와, 근데 제가 챌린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저는 혹시 연기 좋아하세요? 제가 또 언제 또 어떤 작품을 할지 모르겠지만 혹시 그때 한번 특별 출연 한번
네. 좋아요, 좋아요.
괜찮으세요?
완전 좋아요. 이건 제가 좋은 건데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도 저 같이 하기로 한 사람이 한 명 있어서 얘기할 수 있으니까.
좋아요, 좋아요.
오케이, 좋아요. 그거 걸고 한번 해볼까요?
네. 친구 많으세요?
친구 맞냐고요?
네.
네.
오.
가장 친한 친구 모임이 저는 16명이에요.
제 모든 친구를 합쳐도 안 나오는 숫자.
<laughs> 친구 그럼 많아요?
<laughs> 친한 친구들은 한 5명 모이면? 근데 카톡 친구를 보면 얼마 안 돼요. 한 70명.
카톡 친구가 70명이라고요?
다른 멤버들 카톡 친구 보면 막 200 몇 명, 300 몇 명 이렇게 있더라고요. 신기했어요.
진짜로? 가족분들까지 포함한 거라는 거죠.
네. 한 500명 되세요? 네.
카톡 친구가 1300 좀 넘을 거예요. 그게 좀 많이 정리를 한 건데 그래도 저도 70명을 듣고도 깜짝 놀라가지고 저한테도 좀 그런 게 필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좀 해요.
이름 제 질문이죠?
아니구나.
뭐가 나왔을까? 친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다가가요?
먼저 다가가 본 적이 없는데.
한 번도?
네. 새로운 사람이 있으면 말을 진짜 못 걸어서 이제 머릿속에서 한 100가지 질문이 떠오르는데 그걸 진짜 진짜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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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 하다가 나오는 게 항상 밥 먹었어요? 약간 이런.
아, 그게 이제 그런 적극적인 표현이었다.
네.
그래도 나름 다가간 표현이구나.
네.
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볼게요.
네.
그러면 요거 해야겠다. 또 나네? 평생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어요.
네.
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과 함께 친구와 보내는 것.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포기해야 돼요.
친구랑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평생을 생각하면 외로울 것 같은 느낌?
네. 오, 그래도 친구를 선택하는구나.
네. 네, 친구 보고 이제 좀 가만히 있으라 하고 이제 하면 돼요.
<laughs> 아, 집에 불러놓고.
네.
아, 그것도 생각하지 못했네.
어,
아, 이거 그냥 저를 위한 판인 것 같아요. 친구의 기준?
친구의 기준.
뭐 기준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있잖아요.
말이 잘 통하는 사람? 뭔가 비슷한 사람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연락 많이 하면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 연락을 많이 하는 타입은 또 싫구나.
네, 적당한 거리가 있는 친구들을 좋아해요.
이건 질문이네요.
어,
잡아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어,
안 잡았으면 넘어졌다, 진짜.
아! 평소에 좋아하는 아이돌?
<laughs>
일단 저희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일단 진짜 스테이씨 빼고?
저희를 빼고 해주세요. 네.
아, 이거 진짜 솔직하게 해요? 저 사실 한 팀이 있긴 한데 저 뉴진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최애 누구세요?
저는 그 한이.
아, 저도요.
아, 그래요?
네.
네. 네. 아, 죄송합니다. 이러면 진 거 아니야? 그죠? 아, 좋다, 좋다.
저부터 하면 되나요? 저, 오. 어? 어?
아, 이게 그 질문이구나. 건희 and 수민. 지금까지 서로 친구로서 괜찮은가요?
음.
저는 그 수민이랑 약간 비슷한 친구가 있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저는 <laughs> 괜찮아요.
아, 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 괜찮아요.
네. 전 핑크색으로. 오, 또 제가 친구한테 정말 정이 떨어지는 포인트?
정 떨어져 본 친구가 없어요. 진짜 괜찮은 친구들만 뭔가 만나는 편이어서 아닌 사람들 아예 차단. <laughs>
아, 다 그냥 진짜 차단해요?
네, 차단하고. <laughs> 그러는데 만약에 있다면 <laughs> 말을 험하게 하는 친구?
<laughs> 네네.
어? 전화 대 문자. 뭐가 더 편한지?
전 전화가 편해요.
아, 진짜요?
저도 약간 텍스트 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뭘 물어보거나 어떤 걸 얘기하는 질문들은 답장을 잘 하는데 끝나는 말들 있잖아요.
골라서 이제 답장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그냥 안 읽고 넘겨요. 네.
상처다, 상처, 이건. <laughs>
그게 되게 상처처럼 느껴지진 않아 해요, 다들. 저를 너무 잘 알아서.
음.
아, 제발. 오.
<laughs> 거울 보고
네.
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순간.
제가 거울 보면 좀 자주 하는 말이 하나 있긴 한데, 거울 보고 오늘은 왜 이렇게 원숭이를 닮았을까라고.
뭐예요?
<laughs> 아니, 진짜, 제가 진짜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한 적이 좀 많아요.
닮았어요.
닮았다고요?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원숭이 흉내 내보신 적 있으세요?
저랑 친해지고 싶은 거 맞죠? <laughs> 제가 막 우 이러고 막 이러잖아. <laughs> 그러진 않고 넘어질 것 같아요. 어?
어? 친구들이랑 놀 때 루트 있으세요?
유재석 선배님께서 또 조동아리 모임 같은 게 있잖아요. 저도 약간 그런 수다 모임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항상 카페에서 만나서 수다를 떨기 시작합니다.
아,
잠깐의 수다를 떨고 같이 헬스장으로 갑니다.
갑자기 헬스장을.
그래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또 수다를 떱니다.
음.
그러고 이제 친구들과 씻고 집에서 모여서 화상 채팅을 킵니다. 그리고 <laughs> 같이 컴퓨터 게임을 해요.
무슨 게임 하세요?
저는 롤토체스라고 그거 하면서 같이 수다 떨고 그렇게 하면서 하루를 마감하곤 합니다.
음.
드디어. 오!
안 돼!
남녀 사이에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?
남녀 사이 친구요?
네.
네.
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?
네. 남사친이 딱 한 명 있는데 중학교 때부터 알던 친구여서 완전 완전 가능해요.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.
음.
저도 여자인 친구들이 있고. 네. 드릴까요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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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!
네, 특별 출연을 걸고 이기게 되었습니다.
축하드려요.
잘 준비해가지고 또 만나면 좋겠다. 그죠?
네. <laughs>
그래도 캠핑 왔으니까 뭐라도 좀 해 먹어볼까요?
네, 좋아요.
그러면 반모를 한번 해볼까요?
아!
반말로 편하게 편하게. 나도 그럼 수민아라고 할게.
그래, 건희야.
그래, 수민아.
<laughs>
맛있게 <laughs> 맛있게 먹어보자.
그래.
캠핑 이런 거 해본 적 있어?
한 번도 안 해봤어.
나도 캠핑 해본 적 없어.
어, 할 줄 알아?
많이 보긴 했는데 나도 해보도록 할게. 평소에 요리 좀 해?
잘하는데 잘 안 해.
진짜로?
사고 났어.
<laughs> 이제 약간 좀 적응했구나, 지금. 적응했지, 이제. 아, 제대로 된 마음이 나는구나. 고기는 좀 기다려. 괜찮은 것 같아. 다 녹으면 괜찮을 거야. <laughs> 나 타버렸네. <laughs> 자르면 되니까 괜찮아.
어? 아, 딱 적당히 탔네.
난 이런 거 진짜 못하는 것 같아. 근데 많이 안 탔지? 미안해.
안에는 안 익고 밖에는 탔. 이제 익혀야지. 어, 이제 익혀, 이제.
그치, 이제 익히면 되지.
고양이 좋아해?
고양이?
응. 저기 고양이.
너무 예쁘게 생겼다. 냄새 맡고 왔나 봐.
어, 어떡해, 너무 귀여워.
<gasps> 그렇게 행복한 표정 내가 지금 처음 봐. 아, 그런 표정이었구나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자.
건희야, 내가 떠줄게.
그래.
<laughs>
먹어봐야 되겠다. 딱 좋은데?
진짜?
맛있게 먹어줘.
응. 보고 있으니까 못 먹겠.
알았어, 알았어. 먹어봐, 먹어봐. 안 볼게, 안 볼게. 안 볼게, 안 볼게.
음.
괜찮지?
응.
그래. 다행이구만.
응.
<laughs> 오.
오. 우와. 이렇게.
됐다.
오.
잘 됐죠? 잘 됐지?
응. 음.
맛있어?
응.
너무 설렌다. 잠깐만.
응.
이거 너무 맛있는데?
맛있다.
저희 의뢰자분 보고 계신가요? 저희 둘이 지금 고기도 구워 먹고 정말 마시멜로도 먹어요.
<laughs> 마시멜로.
<laughs> 이 그림을 보고 싶으셨던 거죠?
<laughs>
<laughs>
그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진짜 어려워해서 진짜 마음 준비를 단단히 하고 왔어. 완전 완전 큰 용기를 낸 거야.
지금은 어때? 좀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?
친해진 거 아닌가?
나는 친해졌다고 생각해.
<laughs> 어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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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난 친해졌다고 생각해. 용기 내줘서 고마워.
친구해줘서 고마워.
오, 오, 진짜?
응.
감동이다. 나 약간 F라서 이런 감동받거든. 진짜 고마워.
그래.
해보자.
좋아. <laughs> 반가워.
반가워. <laughs> 저는 좀 나긋나긋하게 <laughs> 말하는 사람을 좋아해요. 제가 높낮이가 있는 편이라 제 주변 친구들도 보면 좀 차분한 친구들이 꽤 많거든요. 그래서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이런 부분은 친구로서 좀 아쉬웠다는 부분 있으실까요?
약간씩 디스하는 부분들, 저희 원숭이가 닮았다는 모습들 많이 찾아봐주고 또 용기 내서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, 오늘 이렇게 또 봤지만 또 다른 데서 보게 된다면 더 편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.
건희야, 오늘 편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재밌었어. 챌린지 하자. <laughs> 다음에 또 봐.
건희야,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.
이거 왜 이렇게 종이가 크죠? <laughs> 건희 삼촌. 삼촌이 와야 엄마가 육퇴를 할 수 있대요. 근데 육퇴가 뭐예요? 혹시 삼촌 알아?
건희 삼촌.
오? 얘 이름 뭐야?
샤샤핑.
샤샤핑이 좋아? 이게 좋아?
삼촌. 삼촌.
삼촌이야? <laughs> 짠! 짠!